안녕하세요 여러분. 당신이 지금 읽고 있는 이 글은 단순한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폭발적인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순간, 그 순간이 오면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지 너무나도 두렵고 막막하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당신은 이미 선택을 내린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한 남자가 세상과 맞서 싸운 진정한 용기의 이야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남자, 바로 손태진입니다. 그가 선택한 음악이라는 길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그의 모든 존재를 정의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손태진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왜 그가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기회를 거부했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을 수 있었던 두 개의 대형 호텔 체인, 그 모든 안정적이고 거대한 유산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은 아무리 생각해도 믿기 어려운 현실을 보여줍니다. 왜냐고요? 그는 음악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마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호텔 경영을 통해 세상을 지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걸 거부한 거지? 라는 질문이 떠오를 겁니다. 네, 맞습니다. 호텔을 운영하는 것만큼 확실한 안정과 성공을 보장하는 길은 없습니다. 손태진은 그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그토록 사랑한 음악을 포기할 수는 없었죠. 음악은 그에게 단순히 먹고 사는 수단이 아니라 그의 심장과 연결된 삶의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사랑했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손태진은 싱가포르에서 자라면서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접하게 되었고, 그 경험은 그의 음악적 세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음악은 그에게 단순한 소리나 악기가 아니라 세상과 소통하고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였던 것이죠. 서울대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한 그는 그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얻었고, 그 결과 팬텀싱어 시즌 일에서 우승하면서 그의 이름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닥친 또 하나의 선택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부모님의 제안이었죠.
두 개의 대형 호텔 체인을 물려받을 기회, 말 그대로 평생 안정된 삶을 보장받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아마 그것을 놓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손태진은 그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럼 음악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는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음악을 선택할 겁니다. 음악은 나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니에요. 그것은 내 존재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의 부모님은 처음에는 그의 선택에 충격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왜 이런 기회를 거부하는 거지? 그럼 네가 어떻게 살 거냐? 부모님은 당연히 걱정했을 겁니다. 하지만 손태진의 결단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택한 길은 단순히 음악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힘이 있는 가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으면서 그는 자신이 정말로 원하고 사랑하는 일을 하는 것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음악은 그에게 단순한 직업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죠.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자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그 자아를 세상에 보여줄 수 있었죠. 그리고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그의 목소리에서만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클래식뿐만 아니라 트로트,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심지어 쇼팽의 녹턴과 트로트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이며 음악 장르의 경계를 허물기도 했습니다. 이 도전적인 시도는 그가 얼마나 창의적이고 진지한 예술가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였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까지 울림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손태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을 가지고 있으며 그 음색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노래는 단순히 잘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을 담아내는 노래, 즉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까지 전달되는 노래였죠. 그는 노래를 통해 이야기를 전하며 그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음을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손태진은 그가 받은 사랑을 세상에 환원하려는 마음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입니다. 그가 최근에 진행한 기부 활동과 자선 행사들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이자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입증해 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믿고 진정한 열정을 쫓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충격적이고 도전적인 결과입니다. 손태진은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그 선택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이 사랑하는 음악을 선택하고 그 선택이 그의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보여준 용기와 헌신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믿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쫓아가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읽고 나면 당신도 자신의 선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당신도 손태진처럼 자신의 진정한 열정을 따라가는 용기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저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분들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겪었던 어려운 순간들, 힘든 시간들을 지나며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와 지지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지금까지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먼저 저를 항상 믿어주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매일 저를 기다려주시고 항상 변함없이 저를 지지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는 더욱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긍정적인 에너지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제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고 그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의 가족과 친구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언제나 제 곁에서 함께 해주고 힘이 되어준 여러분 덕분에 어려운 순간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가족의 무한한 사랑과 지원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었고 그 덕분에 언제나 용기를 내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제 꿈을 지지해주고 함께 걸어가는 모든 순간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일해주신 모든 스태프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무대 뒤에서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들도 있었지만 서로 믿고 힘을 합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는 모든 시간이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항상 믿고 지지해주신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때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며 저도 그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모습과 더 나은 음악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오늘 이 순간이 가능했음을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 걸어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